안녕하세요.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. 구독자님께서 제보해주신 바람의 나라 환상의 도시락을 해먹어보려고 해요. 일단 생긴 게 이렇게 생겼는데 들어가는 재료는 막 망고, 식용벌레, 막 바다거북의 알, 그나마 육류 같은 재료가 다랑어 살코기랑 늑대고기? 어떻게 만드는 거지? 해가지고 그냥 환상의 도시락이라는 타이틀에 맞게 주먹밥과 소세지, 닭다리, 꼬치 완자로 구현해봅시다.
잘 먹겠습니다. 음. 역시 주먹밥은 식어도 맛있네요. 그냥 평범한 간장맛 채소 볶음밥 맛인데 괜히 이렇게 도시락처럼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고 그러네요. 어우, 완전 완전 탱글탱글해요. 그리고 데친 깻잎이랑 엄청 잘 어울리네요. 그리고 의외로 식어도 괜찮네요. 탱글탱글하고. 만들기가 번거로워서 그런 걸까? 왜 도시락 메뉴에 잘 없을까요?
음, 역시 치킨, 그리고 역시 닭다리. 여러분과 제가 모두 아는 그 맛이 납니다. 바삭바삭한 껍질에 육즙 쫙 나오는 탄력 있는 살. 아, 뭔가 모아놓고 먹으니까 되게 진수성찬 먹는 느낌이네요. 이게 도시락의 묘미인가. 뭔가 메뉴 구성이 절묘하게 환상의 도시락이라는 타이틀을 달만한 그런 조합이라고 감히 부를 수 있겠네요. 찾아보니까 요 환상의 도시락을 만들려고 중간 과정이 엄청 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 환상의 도시락을 만들려면 뭐가 얼마나 필요하냐 정리해봤더니 망고 열세 개, 노회 열두 개, 뭐 알로에즙 같은 거래요. 다랑어 살코기 여덟 개, 야자수잎 열세 개, 혼합사과 열세 개, 바다거북이알 열두 개, 식용벌레 여덟 개, 파스다지오 세 개, 고구마 다섯 개, 감자 다섯 개, 호두, 해바라기씨 두 개, 열 개 야자열매, 야자수액 다섯 개, 늑대고기 네 개, 열대 땅콩 세 개, 포도 여섯 개.
도대체 이런 음식이 나올 수가 없는 조합인데 이런 음식이 만들어지는 바람의 나라의 기술력 대단하네요. 또 이 바람의 나라 하면 또 엄청 추억 돋는 분들이 많을 텐데, 그쵸? 아, 이런 기념비적인 게임을 제가 안 했다니. 엠엠오알피지의 거의 시초급인 게임이라 그 당시에 신드롬이 장난 아니었었대요. 전혀 관심 없던 저도 뭐 다람쥐 고기 다 판다, 뭐 염소고기 다 판다 이런 거 알았으니까. 기네스북에 The Longest Running Commercial Graphical 엠엠오알피지로 등록된 바람의 나라 환상의 도시락이었습니다. 역시 근본 있는 게임 아이템이라 그런지 진수성찬이었어요. 마무리할게요. 안녕.